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10월 22일 렐름 통합 안내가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렐름 통합이 이루어지고요. 저번 쇼케이스에서 얘기를 했었죠. 하지만 그때는 정확한 날짜는 얘기를 하진 않았지만 저는 이제 렐름 통합전을 통해서 렐름 통합을 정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다음 인피니트 시즌에 맞춰서 바로 14개 렐름 통합이 이루어집니다. 알아보기에 앞서 확 달라진 10월 1일 신규 크리에이터 쿠폰이 나왔습니다. 후원 등록과 연장하신 모든 분들에게 쿠폰 즉시 자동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쿠폰은 매달 자동 지급되니 후원 등록과 연장하시고 쿠폰 계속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렐름 통합 일정은 10월 22일 점검 종료 후에 바로 이루어지고요. 렐름 통합 대상은 14개 대상 렐름입니다. 베나트 2, 카시미르 01, 이오스 02, 마커스 03, 마커스 06, 이오스 01, 페넬로페 03, 아우리엘 04, 카렐 02, 벨세이지 01, 시길 04, 아우리엘 01, 트렌체 02, 트렌체 01. 자, 그래서 대상 렐름은 통합 렐름에 합쳐지게 되는 거예요. 베나트 02가 10월 22일 점검 종료 후에는 아티산 01로 강제적으로 통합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베나트 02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아티산 01로 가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안 가셔도 됩니다. 대상 렐름에 있는 14개 렐름에게는 렐름 이전 이용권이 지급이 되어 지급 대상은 10월 15일 대상 렐름의 캐릭터를 보유한 분께 드리는 거고요. 그에 맞춰서 캐릭터 생성 제한도 이루어집니다. 10월 15일 오후 6시부터는 이 대상 렐름 14개 캐릭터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수령 방법은 10월 20일 오전 10시부터 10월 22일 오전 4시 59분까지 우편함에서 수령이 가능하니까 꼭 이때 놓치지 마시고 대상 렐름에 있으신 분들은 렐름 이전 이용권 수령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3차 이 렐름 이전 기간 동안에 사용이 가능하고 이제 사용을 안 하시면 그때 이후로는 삭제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꼭 이때 사용을 하시는 게 좋겠죠. 상당히 긴 기간 동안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10월 22일부터 11월 10일까지. 자, 이때까지 이렇게 이용이 가능한 이유는 23차 이전은 인피니트 시즌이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긴 시간 동안 23차 렐름 이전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간 동안은 이제 이전보다 이전 횟수도 증가되고 이전 비용도 이제 조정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직 이제 정확한 이전 비용이나 이전 횟수는 나오진 않았지만 기간이 상당히 기니까 이때에 맞춰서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 가능 렐름 23차는 아우리엘에서 카시미르, 트렌체 바이람, 메르비스 레전드 부스팅, 24차 렐름 이전은 전체 이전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 가지 중요한 사항은 렐름 통합 버프 효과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적용 대상은 통합이 되는 대상 렐름 14개고요. 적용 기간은 10월 15일 오전 5시, 당장 내일부터 10월 22일 점검 전까지 일주일 동안 경험치 획득률 30%, 심연 경험치 획득률 30%, 아이템 획득률 100%까지 시간 틈바기에서는 렐름 통합 버프 효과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10월 1일 크리에이터 쿠폰도 실시간으로 지급해 드리니까 후원 등록하시고 쿠폰까지 매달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매달 쿠폰 나올 때마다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기존 후원자분들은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시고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고정 댓글 오시면 후원코드 등록 연장 바로가기 링크 누르시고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체크한 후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